저, 저 뭐, <laughs> 저건 뭐야? <laughs> 아니야, 저 뭐야? 아니. 야, 야, 야. 아, 씨발, 뭐냐, 이거? <laughs> 아, 아, 배 아파. 와, 지린다. 와, 개 지리는데? <laughs> 아니, 존나 웃음벨이네. 야, 타자 하지 말라고 했지? 야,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새끼야. 타자는 비매너 티밍 행위라고 했잖아. 야, 타자를 잡기 위해서라면 내 한 몸 바쳐 희생할 수도 있다고, 나는. 어? 요런 거 못 먹어도 고란 말이에요. 요런 거 못 먹어도, 못 먹어도 고라고. 못 먹어도 고라고. 요런 거, 요런 거 못 먹어도 고라고. 요런 거 못 먹어도 고라고. <laughs> 맛있다. 요런 거 못 먹어도, 요런 거 못 먹어도 고라고. 요런 거. 우후. 타자가 있어? 타자! 타자 일로와. 어? 요것만 먹고 갑시다. 요것만. 뒤침샷! 컷! <laughs> 요런 거 못 먹어도 고지. 이런 거는. <laughs> 맛있다. 어? 잠깐만. 요런 거 씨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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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씨발 새끼들아. 아! 이 새끼야. 어딜 도망가? 어딜 도망가? 어딜 도망가? 어딜 도망가? 안 되지. <laughs> 야, 그냥 떨어져 죽었어. <laughs> 아, 이런 싸가지. 타자는 비매너 티밍 행위라고. 뒤질래. 와, 진짜 어이가 없네. 방제 적어놓던가. 아니 뭐 들어와서 그냥 잡았구만. 야, 내 방에서 어? 빨리 타자하는 새끼들은 전부 다 내가 죽일 거야. 내 방에서 타자하는 새끼들은 내가 죽는다. 내가 죽인다. 내 손에 죽어. 죽어! 타자를 잡는 게 어? 씨발 죄가 된다면 그래, 나 타자 잡고 죄인 할란다. 어? 타자하는 새끼들 진짜 내 손에 죽어! 내 눈에 걸리지 마. 푸박이든 지랄이든 그냥 씨발 싹 다 잡아버릴 거야.
어, 잠깐만, 잠깐 뚫린 것 같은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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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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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씨발! 아, 씨발! 안 꺼져! 안 꺼져! 아! 아니, 아, 씨발! 우와, 아, 씨발, 뭐야, 이거? 어, 씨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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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 일단 어디로 가든 일, 길이 있겠지? 아, <laughs> 어? 아, 아, 씨. 또 거기서 뭐해, 임마. 베이컨 볶음 우동 하이보이 내게 전에. 여기 괜찮네, 여기 괜찮네. 어, 여기 딱 괜찮다. 어, 잠깐만, 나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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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살려주세요, 좀만 살려주세요, 좀만. 흐야, 으차, 자, 들어가자. 아, 아, 씨발, 뭐야? 어, 어, 아, 놀래. 어, 나, 어, 나 놀래. 어, 어, 나 진짜 너무 놀랬어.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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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놀랬어. 좋았어, 좋았어. <laughs> 야, 이거, 이거는 무조건 막아. 이거 무조건 막아, 진짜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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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거디, 이거디. <laughs> 좋아, 좋아. 아, 좋아, 좋아. 안 돼, <laughs> 떨어진다. 안 돼, 떨어진다. 이 새끼는 뭐야? 어? 될 것 같아? 꺼져. <laughs> 안 꺼져, 안 꺼져, 안 꺼져, 안 꺼져, 안 꺼져, 안 꺼져. 잠깐만, 잠깐, 잠깐만. <laughs> 어이, 뭐, 어, 안녕하세요. 이라샤이마세. 하이보이 내게 전에. 아, 제발, 제발 들어가게 해주세요. 제발 가랑이 밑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. <laughs> 나 제발, 제발 가랑이 밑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. 제발. 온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 좋아, 좋아. 토마호크 샷 좋아, 토마호크 샷. 이 새끼들 바니 홉 하는 거 아니야? 어, 이 새끼 안 되지. 내 엄청난 반응 속도를 봐라. 어? 백삼십 엠에스아이의 반응 속도다, 이 새끼야. 에이, 안 되지, 이 새끼. 안 되지, 이 새끼. 안 되지, 이 새끼. 안 되지, 이 새끼야. 안 되지, 이 새끼. 안 되지, 이 새끼. 안 되지, 이 새끼. 안 되지, 이 새끼야. 아, 지가 뭐 고대발잡이 뭐 체리콥터야? 이 새끼 바니 홉으로 뚫을라 해. 어? 뒤질래? 안 된다고. 안 된다고. <laughs> 아, 씨발 뭐야 이거. <laughs> 나 진짜. 어? 어, 잠깐만. 쟤들 나 발견했는데? 어? 어? 어, 씨. 어, 잠깐만. 도망가, 도망가야 될 것 같아. 도망가야 될 것 같아. 이, 으. <laughs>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스탑, 스탑. 잠깐만, 스탑. 나, 나까지만, 나까지만, 나까지만. 오케이, 나까지만, 나까지만, 이 새끼들아, 나까지만. 어라, 씨발, 야, 이 새끼 죽여야 돼. 이 새끼 죽여야 돼. 두 명이었던. 아, 잠깐만, 죽어버리면은, 그걸 죽어버리면은, 야, 문 열어. 아, 아, 야, 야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야, 문 열어, 문 열어. 잠깐, 닦을 수 있나? 그래, 닦아야, 닦아야 돼. 이거 닦아야 돼. 이건 닦아야. <laughs> 아니, 문 열어, 제발. 문 좀 열어주세요. 여기 사람이 죽어간다고요. 문 좀 열어주세요. 야, 밖에도 씨발 따이고 있- 야, 갈빵하지마, 갈빵하지마. 야, 다 닦았어. 와, 이걸 다 닦네. 좋았어, 좋았어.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 야, 우리 막을 수 있지? 막을 수 있지? 화이팅, 화이팅. 아! 그렇지, 배파로 약간 좀 해주면서. 야, 씨발, 왜 이렇게 잘 뚫려? <laughs> 아, 이쁘니 시간 좀 있어? 아, 뭐야, 남자였네? 네카마였어? 뭐야, 봄여우였어? 뭐야, 루니오였어? 뭐야, 개구리떼였어? <laughs> 남자였잖아. 저 새끼 디스코드 좀 하나 본데? 어이 씨발, 으짜, 으짜, 으 씨발, 으 씨발, 꺼져, 꺼져. 아, 포기해. 무기를 버리고 투항해. 오, 나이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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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배짜캠. 와우, 쉣. <laughs> 야, 너, 너, 너 지린다. 너 지린다. 야, 멋있다. 어, 멋있네. 어, 어, 다행이다. 오, 씨발. 아! 이. <laughs> 뒤를 돌아보면 죽어야지. <laughs> 어! 아, 씨발. 아, 순간 뇌정지 왔어, 씨발. 순간 뇌정지가 와버린. 에이. 경마부샷, 정마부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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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마부샷. <laughs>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갈비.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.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갈비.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갈비. 무한으로 즐겨, 무한으로 즐겨, 무한으로 즐겨, 무한으로 즐겨. 아, 씨발. <laughs> 아, 나 존나 웃기네.